알겠습니다. 그럼 마무리를 좀 해야 되는데 상황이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그래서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국회에서 십팔 일 날 행안위를 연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현안 질의가 있을 거예요.
현안 질의 있는데 이 현안 질의를 열면은 그 이 말 저 말에서 다 요리조리 빠져나갈 겁니다.
예. 음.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이 요번에 그 치안정감, 치안감 승진, 승진 과정에서는 추천 절차부터 마지막 임명 절차까지, 중간에 인사검증 절차까지 그 경찰청과 행안부, 인사혁신처, 그다음에 민, 민, 민정실, 민정수석실, 그다음에 그 인사검증단 서로 공문회의가 엄청나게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음. 네. 네. 음. 예. 예.
이런 공문행위가 언제 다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그 공문을 다 받아, 자료를 제출받아 가지고 이게 현행 절차에 맞게 했는지 규정에 맞게 했는지 안 했는지 이거부터 일단 서류상으로 물증으로 물적인 증거로 규명을 해야 됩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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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그렇지 않고 단순히 왜 했냐 그러면 이 말 저 말 변명할 거지 않습니까?
예예.
그래서 이게 만약 절차상으로 위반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럼 이거는 중요 절차 위반을 한 하자 있는 인사이기 때문에 취소나 철회돼야 되는 인사죠.
음. 결국은 취소 철회로 가야 된다 이런 말씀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나중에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그 세 가지 나쁜 행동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걸 할 가능성이 농후한데 그거는 우리 국가의 운명하고 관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절대 못하게 우리 언론이나 국민이나 국회에서 눈을 부릅뜨고 막아야 된다는 거죠.
그런 음. 감시 감시 견제를 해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박관천 전 경정과 함께했습니다.